안녕하십니까. 제가 하나님을 안 지는 오십 년이 지났습니다. 오십 년 전에 저희 어머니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사십 년 동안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했다 생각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팔 년 전 재림 기별을 받고 제가 그동안에 알았던 하나님의 사랑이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참으로 성경적이지를 못하고 잘못되어 있고, 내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 들은, 직접 들은 것들이 아니라 이 교단에서 가리키는 그 교리나 어, 설교자나 기별자의 그 사상에 많이 의존되어 있다는 걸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팔 년 전에 제게 주신 그 기별대로 성경을 개인적으로 연구하고 매일 하나님을 구하면서 씨름하는 가운데 참으로 감사하게 각 사람을 아시고 인도하시는 그 성령의 역사로 제가 하나님을 많이 누리는 삶 가운데서 지금 현재 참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개신교 신앙 사십 년 동안에 제가 처음 하나님을 알게 되고 구원을 받았다 하고 살면서 사는 시간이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래되면 될수록 내 마음은 참 피폐했습니다. 고통스러웠습니다. 또 나와 함께 있는 내 가족들도 내가 가장 사랑한다고 하는 나의 자녀들이 불행했었고 남편이 불행했었고 엄마 아빠가 나로 인해서 참 근심이 많은 그런 피폐한 삶 가운데서 어, 살았었는데 그런 나를 아시고 굽이굽이 인도하시면서요. 팔 년 전에 뜻밖의 어떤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이제 만나게 하셨는데 그때 이후로 저는 일 년, 이 년, 지금 팔 년째 되는데 정말 날마다 더 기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가장 기쁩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영생을 얻기를 원하고 그 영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데요. 제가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것이 영생하시는 하나님을, 또 그 영생하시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생을 한꺼번에 얻고 싶었어요. 한꺼번에. 그리고 그런 확신이 내 안에 있으면 안정적이고 삶에, 이 땅에 이렇게 살면서도 불안 없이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걸 구하고 그걸 구원을 통해서 얻었다라고 생각했지만 내 마음에 하나님의 뜻대로 어, 영생이 있질 않았기 때문에 나는 말씀을 붙들고 있었지만 늘 불안하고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지난 팔 년 동안 제게 주신 지식은 영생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소유할 수 있는 그 시간은 지금 현재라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이 순간. 내게 허락한 시간은 이 순간이라는 그 지식을 지속적으로 가르쳤어요. 지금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질 않으면 그 영생은 나하고 관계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 유한한 인간은 영생을 소유할 수가 없어요. 특별히 죄로부터 하나님과 분리되어 있는 내 본성에서는 영생을 소유할 수도 없고 영생을 이룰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제까지 아무리 하나님하고 좋은 관계를 갖고 있다 하더라도 지금 하나님의 관-, 믿음으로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는다면은 나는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반대로 어제까지 내가 아무리 악하게 살았을지라도 지금 하나님의 품성을 이해하고 지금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정상적인 관계에 있다면 나는 영생을, 어, 영생에 들어가 있고 어, 영생을 누리는 기쁨을 맛볼 수 있다라는 게 성경에 말씀하시는 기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오늘 제가 이제 나누고 싶은 말씀, 어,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지금 모시고 살 수 있는가. 성경에서 말씀하시기를 예수님이 어, 너희가 나를 쫓으려거든. 이 나라는 분은 영, 우리의 영생이신 분이시죠. 너희가 영생을 얻기를 원해서 나를 쫓으려면 먼저 이렇게 요구하시는 게 있더라고요. 먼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지니라, 이렇게 누구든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이 말씀이 늘 내게 어, 축복으로 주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 영생을 원하는가? 영 물음이 항상 내게 이제 주어지는 거죠. 그럼 영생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영생을 우리가 어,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 영생을 내가 원하는지, 내가 어, 그 영생의 어떤 능력만 음, 원하는지, 이게 조명이 이제 되더라고요. 대부분 우리는 참 이기적인 입장에서 하나님의 어떤 능력을 구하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우리 스스로는 알 수 없고, 하나님께서는 영생의 국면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걸 아시고 영생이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어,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어, 죽고 부활하심으로써 지금 하늘 지성소에 계시는데, 아, 그 하나님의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십자가의 사랑을 지금 현재 우리 안에서 깨닫게 하기 위하는, 하기 위해서 사역하는 그 부분도 영생하시는 하나님만이 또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어, 이 성령은 음, 원하는 각 사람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어요. 특별한 어떤 사람들에게만 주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성령을 이 공기의 흐름인 바람으로 비유하셨는데, 그 말은 이 육신의 생명을 음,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산소 공기가 필요한 것을 아시는 하나님은 이 성령도 영적 소생을 위해서는 반드시 음, 우리 육신의 호흡인 공기와 같이 우리하고 항상 함께 하시는 성령이 필요하다는 걸 아시고 성령을 주셨는데, 이 성령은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모든 인류 가운데 마음 안에 양심을 각성시키고 깨우치시는 그 역할로 모든 각 심령에 역사하고 있는데, 우리가 개인적으로 호흡을 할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호흡을 내가 더 많은 호흡이 필요할 때는 심호흡도 하고 이런 것처럼 그 필요를 아는 사람들은 성령을 더 갈급하게 하시고 그 성령을 갈급한 자들에게 주심으로써 내 상태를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많은 부분 우리가 그 주도하에서 하나님을 뭐, 음, 알고 또 하나님을 믿고 어떤 신앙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익숙하게 생각하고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모든 이 영생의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마음의 소원을 부추기면서 그쪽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이끄시는 그 섭리가 각 사람에게 분명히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그 로마서 팔 장 음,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감찰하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영생의 부분은 우리가 임의대로 우리가 기뻐하는 모양으로 이루어지면은 굉장히 큰 낭패입니다. 손실이고. 그걸 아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본성은 습성적으로 나한테 유리하게 뭔가를 해석하고 생각하고 추측하고 고집하고 이런 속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아시고 음, 성령이 사람의 마음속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어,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기도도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하신 그 말씀이 그런 이유라고 생각하는데, 여기 이 말씀에서 보면은 성령이 우리가 연약해서 하나님의 뜻도 모르고 이러기 때문에 어, 이 마음의 감화 감동을 일으켜서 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그 역사 가운데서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를 해주시는 거예요. 중보자로서. 그게 이제 우리 마음속에 어떤 소원이 생기고, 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고 또 내 죄의 자각이 일어난다든지 이런 모든 부분들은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해 주신 겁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우리에게 너무 주시기를 원하시죠. 하나님의 생명을. 근데 우리의 실상들이 참으로 그 사단에게 기만되고 속아져서 우리의 부족을 못 느끼고 성령의 감동을 줘도 거기에 둔하고 눈이 가려진 우리를 보고 정말 온전히 자비하신 아버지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 아버지의 그 탄식, 우리 인간의 어, 보복하고 분노하는 그런 탄식이 아니라 무한한 그 자비의 그 탄식으로 우리를 지속적으로 호소하시고 하나님 뜻대로 간구를 해주시는데, 이거에, 이게 이제 사람이 날 때부터 성령이 이런 역사를 하시더라고요. 해오신 거예요. 각 사람에게. 우리가 어떤 우리가 회심을 할 때라든지 이런 거는 지속적으로 해오던 그 성령의 어, 간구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반응하는 그 시점이 우리에게 나타나는 어, 회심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일들로 이렇게 나타나는 걸로 보는데, 저의 경우도 이제 음, 팔 년 전에 재림교회를 받고 어, 내가 알고 있던 그 성경의 지식들이 참으로 이 성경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너무나 다르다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어, 그 당시에 저는 저희 가족의 이제 여러 상황들이, 환경들이 주어졌지만은 어, 어쨌든 부모님이 개신교 신앙을 먼저 하셨지만 부모님 신앙도 저와 별 다를 바가 없었어요. 어, 많이 피폐하고 어렵고 어, 이전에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한 경험들은 있지만 현재 그 기쁨이 없는 상태에서 많이 어려워하는 가정이었고, 또 저는 어, 그분들을 음, 이 기별적으로 이끌어야 한다는 그런 마음의 소망이 있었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분명히 우리에게 주어져 있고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 축복으로 주어졌지만은 삶 가운데서 이렇게 실제로 어, 적용시키고 그 복음에 체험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 주변에 그런 분들 나눌 분들도 없었기 때문에 저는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게 됐어요. 그 전에 어떤 의무들이 많이 있었지만은 어, 내 이기적인 어떤 그 얍삽한 속성 가운데서는 그걸 적당히 지는 게 어, 좀 지혜 있고 어, 똑똑하다라는 그런 사상이 있었기 때문에 많이 회피했던 내 의무들을 하나님을 알면서부터는 그걸 자발적으로 제가 감당을 하면서 그분들을 또 상대에 대한 그 어, 나의 이웃들을 이 영혼에 대한 회복이라는 그런 부분으로 제게 줬기 때문에 그 의무를 감당하면서 우리의 그 연약하고 악한 품성의 어떤 그 충돌로 인해서 오는 그 상황에서 분명히 해결을 통해서 그런 삶으로 살아서는 안 된다는 그 분명한 기도는 있었지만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는 하나님의 뜻이 뭐라는 게 이렇게 몰랐기 때문에 저는 온 마음이 뭐 아침부터 뭐 이십사 시간 내내 내 바라보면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어디를 쳐다봐야 될지를 모르지만 이렇게 쳐다보는 게 이전에 내 습성대로는 하고 싶지 않다라는 그 마음을 계속 주셨어요. 그래서 특히 이제 우리 아버님이, 시아버님이 몸이 많이 안 좋고 성정도 막 불같고 어, 품성도 아주 연약한 그분을 섬기는 부분에서도 다른 기도가 없었어요. 예수님 마음 품게 해달라는 그 기도밖에 없는 거예요. 아버님한테 갈 때는 오직 그 기도만 하는 거예요. 내, 내가 원하는 대로 하지 말게 해주시고, 아버, 하나님은 나, 나 사랑하시듯 우리 아버님도 사랑하시다고 했으니까, 우리 아버님의 모든 연약함도 치유를 하셨다고 하셨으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 아버님 그 사랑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 제게 주십시오. 그 기도를, 그 기도만 했어요.
정말 신기해요. 그 기도를 했을 때 그 불 같고 또 막 우울증에다가 막 조금도 자기 불편함을 못 참는, 처음에는 저는 우리 아버님은 그런 성격을 좀 바꿔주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있고 그런 무릎 꿇고 있는 내 입장에서도 그 마음에 이렇게 새롭게 변화되는 게 어려운데 우리 아버님은 기도도 하지 않은 분을 나는 그게 믿음이고 능력이라고 생각하면서 그걸 원했는데 그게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응. 그러면서 그 마음, 저거 그대로 우리 아버님 있는 그대로 내가 용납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달라고, 그 새 마음을 달라고 기도를 했을 때 그 마음을 주시더라고요. 아, 그게 저는 그런 체험들이 내가 뭐 거듭났다 안 났다 뭐 이런 거에 에, 저는 그런 부분도 간혹 내 마음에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내가 아, 하나님의 자녀 됐나 안 됐나 이런 의심도 있었지만은 그것보다도 오늘 지금 현재 그 마음을 구하는 그 필요가 있었기 때문에 구했는데 그 마음이 오면은 너무 신기하고 좋은 거예요. 어, 이전에는 그 상대의 어떤 그 결함들이라는 이런 걸 보면서 나하고 비교하면서 어떻게 저럴 수 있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이런 마음이 힘들었는데 그 마음 대신에 그 사람의 형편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을 수 있고, 어, 예전에는 찡그리고 불평하는 소리로 겨우 참으면서 했는데 그 마음이 아니라 정말 내 마음이 아닌 그 다른 마음이 와서 이루어지는 그것들. 그리고 아버님한테 갈 때마다 그런 기도를 하고 했을 때 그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배우면서 음, 신기한 체험들을 이제 매일매일 이렇게 하고 또 그러면서 더욱 그 아버님의 그 형편을 깊숙이 보게 하는 거예요. 이게 겉으로 드러내는 음, 남이 싫어하는 그 품성들 있잖아요. 쉽게 분노하고 나한테 고통이 없을 때는 막 입안에 사탕까지 꺼내줄 것처럼 그렇게 그런 분이 나에게 조금이라도 불편한 게 생기면 막 분노하시고 어, 이런 것들이 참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안 되고 이랬었는데 하나님의 그 마음을 체험하면서 보니까 그게 상처라는 거예요. 상처. 우리 아버님의 인생을 이렇게 보게 하시면서 아, 정말 인정받고 존중받기를 원하는 아버님께 가족들에게도 부인에게도 그 이웃들에게도 사람다운 어떤 대접을 받지 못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고슴도치처럼 자기를 경계하고 평생 하나님을 모르는 삶 속에서 그런 품성으로 꼴지어졌고 그게 습성처럼 내 습성처럼 아버님도 그렇게 살고 있다라는 그 영혼의 실상을 보게 하시면서 더 이렇게 채우라는 마음으로 구해서 이렇게 하는 그런 일들을 보이셨고 또 하나는 음 제가 이제 기도하는 부분이 제가 예전에 신앙했던 그 개신교 신앙에서는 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니까 굳이 기도를 안 해도 하나님은 다 아시는 창조주신데 어, 믿지 않는 자들이나 이렇게 기도를 한다라는 그런 어떤 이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도하는 게 거의 기도가 없었어요. 밥 먹을 때도 기도할 필요 없어. 하나님이 다 아시는데. 그리고 밖에 이제 다른 어떤 교회에서 기도하는 그 부분들을 믿지 않는 부류라고 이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고 우리의 어떤 태도들이 바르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기도하는 게 참 어려웠습니다. 어, 제가 이 신앙을 통해서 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교통할 수 있는 유일한 통로가 기도라는 건데, 그 이전에 그 잘못된 그 습관 가운데 제가 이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참 기도가 어렵더라고요. 무릎 꿇고 이렇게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다리가 저려서도 못하겠고, 또 무릎 꿇고 또 앉아서 이렇게 기도한다고 그래도 뭐 이렇게 할 말이 없어요. 어. 그럴 때 이제 하나님이 어떤 생각을 이렇게 주셨냐면은, 어, 갓난 애기들 있잖아요. 이 갓난 애기들이 처음에 이제 엄마랑 말도 못하잖아요. 엄마한테 어떤 필요가 생겼을 때 엄마라는 말을 배우기 전에 애기가 엄마를 부를 때 어떻게 불러요? 울죠. 그냥 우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는 이 아이를 사랑하고 이 아이를 살피고 있었기 때문에 이 아이의 필요를 아기가 울기 전에부터 이미 알고 있었고, 또 울고 있을 때도 엄마라고 반듯하게 얘기를 안 했을지라도 엄마가 아는 거예요. 아, 이 아이가 또 엄마한테 반듯하게 말할 수 있는 입장이면은 더 즐거운 어떤 교통이 되겠지만은 아직 이 아이가 연약할 때는 엄마가 그 연약함을 알고 어, 어떤 어, 형식의 틀에 어떤 그런 것들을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아, 기도도 그렇다라는 걸 알려주셨어요. 음, 명신이 네가 음? 이제 막 하나님을 알아가는, 내가 오십 년의 생애를 했다고 해도 하나님을 아는 생애를 했다 해도 이 생애는 잘못된 생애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알아가는 입장에서는 갓난 애기라는 그 부분을 보여주시면서 어, 무릎 꿇고 내가 보는 어떤 좋아 보이는 어떤 분들의 기도처럼 흉내낼 필요가 없다라는 걸 말씀하셨고, 또 기도를 어디를 향해서 하는 게 아니라 어, 내 마음에 하나님이 살아 계시다라는 것. 그걸 말씀하시면서, 그럼 어떻게 내가 그걸 느끼려고 했는데 느껴서 되는 일이 아니라 믿음으로 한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어요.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보면은 어, 죽는 게 뭔지, 또 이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게 뭔지, 이 갈라디아 이십 장을 늘 이제 말씀을 붙들고 실험했지만 어, 그때 그 말씀을 통해서 말씀, 알려주시는 게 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근데 이 말이 참 어려웠어요. 어, 내가 십자가에 죽는 것도 믿음으로 이루어지고 또 이 육체 가운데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사시, 사는 것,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게 그 믿는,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그랬는데 그 믿음이 뭘까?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게 하시는 게 뭘까? 이렇게 생각을 이제 어렵게 이제 하고 있을 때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 이후에 나오는 바울의 기도에서 어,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게, 어, 사, 사시게 하옵시고 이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을 제게 주시면서 그리스도가 내게 살게 하시는 게 이 말씀을 믿음으로 그 믿음대로 내 마음에서 그 약속을 잡으면 된다라는 그 이해를 성령을 통해서 주셨어요. 그때부터는 제가 기도할 때도 음, 기도는 어떤 필요가 있을 때 아버지께 부르짖는 건데 제가 무릎 꿇는 기도를 시도했다가 하나님이 어떻게 기도한다라는 건 내 부족을 통해서 알아준 이후부터는 그냥 내가 밥을 하든 빨래를 하든 아버님을 만나고 있을 때든 언제든지 하나님이 내게 필요하잖아요. 그럴 때 바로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 아버, 마음 주세요. 응? 하나님이 제게 주시기를 기뻐하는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것. 그걸 구하는 거예요. 응? 그리고 그 주, 주시는 분이 저 멀리 하늘에 계신 게 아니라 내 안에 늘 함께하고 계시다는 그 믿음을 제가 계속 주장했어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참 막연했어요, 그게. 근데 그 기도를 날마다 하면서 또 내 기도를 들으시고 새 마음을 주시면서 그 마음이 필요한 분들을 이렇게 돕게 하는 그런 일 가운데서 실제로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마음, 새 마음 있죠. 자비하신 품성. 그런 것들로 내게 만나주시고 그 마음이 내게 이루어졌을 때 참 음, 뜨뜻, 음, 이 마음에서 화평이 있고 위로가 되고 기쁨이 있는 그런 걸 통해서 아, 믿음의 생애가 뭐라는 거를 친히 알려주셨어요. 그러면서 저의 이제 그런 삶을 이제 보시고, 어, 저는 매일의 어떤 관계에서는 투쟁 때문에 내 마음에 이렇게 붙들림은 내 자아에 있지 않고 늘 하나님을 구하는 그 상태로 끌고 가셨기 때문에 내 마음속에는 내가 큰 화평이 있다라고, 그 마음이 좋고 늘 하나님이 있어서 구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라는 건 좋았지만 어, 사람들이 말하는 어떤 감정적인 어떤 그런 부분은 내 마음이 없었어요. 그런데 내 외관에 비춰지는 내 삶의 어떤 태도가 달라지고 이런 부분들을 저희 가족들이 제일 먼저 알게 됐어요. 가족들이. 특히 이제 나를 가장 육신적으로 사랑하시는 우리 아버지가 나의 변화된 모습을 보셨고, 어, 내가 달라진 어떤 뭔가가 있다라는 걸 발견하셨고, 엄마도 마찬가지고. 그러면서 그분들이 말씀하시기를 나도 분명히 내 안에 투쟁이 있고 지속적으로 그 내가 할 수 없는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간구가 계속 있었기 때문에 어, 이전에 막 그 제 가운데 들끓는 그런 투쟁하고는 다른 투쟁이었지만은 어, 선악 간의 어떤 믿음의 투쟁들은 내 안에 늘 있었는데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 사람 간의 분쟁이 아니라 분명히 하나님과 사단 간의 어떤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고 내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드리는 그 부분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밖에서 나를 보는 표현들은 그랬어요. 특히 우리 친정엄마나 내 동생도 그때 이제 이 기별을 받고 나하고 이제 연합된 상태인데 어떤 투쟁이 오면은 제가 어떤 권면을 말을 하고 이러면 그분들이 말을 하기를 해요. 언니 너는 영신이 너는 저절로 되니까 그렇지. 우리는 저절로 안 돼. 이런 말들을 많이 하셨거든요. 그게 음, 나도 분명히 내 안에 투쟁이 있고 믿음으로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께 구하는 그런 싸움이 분명히 있고 어, 그런 부르짖음이 있을 때 성령을 통해서 내 안에 역사하신 결과로 내가 하나님의 품성을 소유하고 그에 참여하는 일들이 있긴 있었지만은 나도 저절로 되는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런 투쟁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그 투쟁 중에 있는 자녀들을 통해서 비추는 빛은 주변을 위해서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아 저절로 이제 쟤는 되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어떤 빛을 이렇게 어, 비추는 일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그 선악 간의 투쟁은 있는데 그게 더 적나라하게 이렇게 조명을 하고 보여주시더라고요. 어, 어, 고린도후서 십 장에 보면은 음, 십 장 사 절 이후에 이렇게 보면은 거기에 또 사도 바울이 육체에서 이루어지는 그 싸움에 대해서 얘기하죠. 에베소서 육 장에도 보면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게 아니라고 이 영들에 대한, 악한 영들에 대한 싸움이라고 얘기했고, 어, 고린도후서 십 장에도 사도 바울이 얘기하기를 우리 육체 안에는 분명, 분명히 싸움이 있는데 이 싸움은 육체대로 싸우는 싸움이 아니다.
우리의 싸우는 병기도 육체에 속한 게 아니다. 이 본성에 속한 게 아니라는 거죠. 어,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진, 이 육체를 음, 지배하고 이 육체를 죽이고 십자가에 못 박는 그 싸움이 있는데, 이 육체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가운데서 이 자아라는 부분을 처리하지 못하면은 이 자아는 결국 이 자아를 붙들고 있는 신앙은 하나님을 아는 것, 그 영생을 구한다고 하지만은 그 영생에 이르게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이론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시는 그 강력의 역사가 우리 안에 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그게 이제 그 생각의 싸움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지금 이 선악간의 쟁투는 그 외적인 투쟁이 아니라 아, 이 마음 속에서 일어나는 그 육신의 생각과 영의 생각에서 그 생각의 싸움에서 우리가 아, 분명히 놓여 있고, 아, 우리가 하나님을 지속적으로 믿음으로 붙들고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하나님을 구할 때 이 생각이 이 마음속에 일어난 부분들을 조명을 해주고 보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육신의 상태에 하나님 것과 일치하지 않는 내 품성의 결함이라든지 내 동기, 내가 보지 못한 동기, 중심들까지 보게 하시면서 그 부분들을 부인하고 그것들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면서 하나님의 그 부활의 생명에 참여케 하시는데, 그런 체험을 했을 때 이 생각에 복잡한, 굉장히 제가 생각에 복잡한 가운데 추측과 망상으로 쉼이 없는 사람이었는데 가면 갈수록 생각이 단순해지고 이 생각의 지배가 없어져요. 하나님이 쉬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 생각을 그리스도께 복종케 하심으로써 어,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에 굴복지 못한 육신의 생각들을 실제로 처리하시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어, 온전히 그리스도께 나를 드리는 것, 이 생각까지 드리는 그 일들은 완전한 자유고 쉼이라는 겁니다. 예, 그런 부분들의 어떤 영적인 부분들을 더 깊이 보게 하시면서 어, 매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가운데서 내 안에 일어나는 어떤 시련들, 믿음의 시련들에서 어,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 이 하나님이 저뿐만 아니라 아, 우리 모든 각 심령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복음이고, 그 복음을 우리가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지금 현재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겁니다. 음. <laughs> 오늘은 이상 마치겠습니다.